엘로힘, 핵무기. 우리가 헤어지기 전에 마지막으로 내게 물어볼 질문은 없습니까? 당신은 에제키엘이 본 우주복을 입은 사람들에 대해 설명하셨고 또 당신들 행성의 대기가 지구와는 다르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왜 우주복을 입지 않고 계십니까? 우리들의 과학이 진보했기 때문에 이제는 그런 우주복이 필요 없게 된 것입니다. 내 얼굴이 공기 중에 나와 있는 것처럼 보이지만 실제로는 반발성 광선에 보이지 않는 막으로 보호되고 있으며 그 안쪽에서 나는 당신과 다른 공기를 마시고 있습니다. 이 광선은 파동은 통과시키지만 공기의 입자는 통과시키지 않습니다. 연료가 밖으로 새는 것을 막기 위해 관 안쪽에 만들어진 기포 분출과 비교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핵폭탄은 인류에게 위험이 될까요? 네, 최대의 위험이지요. 그러나 만약 인류가 현명해지거나 평화적이 되지 않는다면, 그리고 만에 하나 그래야만 할 필요가 있을 때는 당신들의 핵폭탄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당신들의 문명을 파괴하는 일이 더욱 쉬워집니다. 그러나 그 전에 당신들은 스스로를 파멸시킬 것입니다. 만약 당신들이 스스로 파멸하지 않고 우리들을 위협하게 된다면 우리들은 당신들에게 공격용 무기를 사용하지 않고 단지 당신들의 핵무기 저장고를 파괴하는 일을 할 것입니다. 우리들은 광선이나 텔레파시를 사용하여 이 일을 할 수 있는데, 이렇게 함으로써 강대국 중 하나가 침략자가 되면 이는 자동적으로 치명적인 보복을 불러일으키게 될 것입니다. 만일 인간이 더 이상 그러한 위험에 노출되기를 원하지 않는다면 우선 군대로부터 핵무기를 제거해야 합니다. 원자력을 온전하게 사용한다면 에너지가 부족한 나라의 발전을 크게 도울 수 있겠지요. 당신들은 자기 자신에게 야기시키고 있는 사태의 위험성을 잘 모르고 있기 때문에 우선 핵실험의 중단이 가장 시급한 일입니다. 그러나 인간이 계속 핵무기를 가지고 논다면, 그리고 우리들이 그 문제를 처리해야 한다면 우리들이 해야 할 일은 간단할 것입니다. 당신의 행성에 여자들도 있습니까? 네, 성서에도 언급되어 있고 당신의 필기 속에 이미 기록되어 있습니다. 어린이들도 있나요? 네, 우리들도 당신들과 똑같이 아이들을 가질 수가 있습니다. 인구 문제. 당신은 일종의 불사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인구 과잉에 대해서는 어떻게 대처하고 있습니까? 사실 인구 과잉은 지구에서도 그 중요성이 급속히 대두되고 있습니다. 지금도 상당한 인구라서 이 문제를 시급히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될 것입니다. 우선 피임법을 개발하고 한 여성의 두 아이만 인정하는 엄격한 법률을 제정할 필요가 있습니다. 만약 두 사람이 둘만 낳으면 인구가 더 이상 증가하지 않는 점에 도달합니다. 당신들이 어떻게 문제를 해결해 나가는지 우리들은 역시 지켜볼 것입니다. 이것 또한 당신들이 우리들의 유산을 받을 자격이 있는 가를 보여주는 지성의 증거가 되겠지요.
나는 평균 수명이 칠십오 년 밖에 안 되는 당신들에게 현재 당면하고 있는 문제의 해결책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우리들에게 있어서는 문제가 실질적으로 다릅니다. 우리들은 불멸이 아닙니다. 우리들은 조그만 외과수술 덕분에 당신들보다 열 배나 오래 살 수 있습니다. 이것이 성서에 나오는 생명나무입니다. 우리들도 아이들을 가지며 전에 말한 대로 두 사람의 양친에 두 아이라는 규칙을 지켜서 인구가 일정하게 유지되도록 하고 있습니다. 당신들의 인구는 얼마나 됩니까? 약 칠십억입니다. 지금까지 육 일간 당신을 만났는데 그때마다 당신은 당신의 행성으로 되돌아 가셨습니까? 아니요. 우리들이 기지로 이용하고 있는 은하간 항행우주선으로 갔을 뿐입니다. 그 우주선은 항상 지구 가까운 곳에 머물고 있습니다. 우주선에는 몇 명이나 타고 있습니까? 일곱 명입니다. 우리들의 행성은 일곱 개의 지역으로 나뉘어져 있습니다. 우주선에는 각 지역의 대표자들이 타고 있습니다. 우주선의 책임자 둘을 합해 모두 아홉 명이 항상 타고 있는 셈이지요. 만일 지구인이 당신들이 바라는 대로 된다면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우리들은 당신이 준비한 저택에 공식적으로 입주한 다음 당신으로 하여금 인류를 대표할 수 있는 가장 중요한 나라들의 공식 대표자들을 초대하게 해서 지구상의 인류의 완전한 통합이 이루어지게 할 것입니다. 만일 모든 일이 순조롭게 진행되면 우리들은 인류에게 우리들의 진보된 과학 지식의 혜택을 단계적으로 받게 할 것입니다. 인간이 이 지식을 어떻게 사용하는가를 본 다음 우리들은 지식 전부를 인간에게 줄 것인가에 대해 결정할 것입니다. 그렇게 되면 당신들은 우리들의 이만 오천 년 앞선 과학 지식을 유산으로 받고 은하문명 시대로 돌입하겠지요. 마이너스 이만한 과학 수준에 도달한 것은 당신들의 세계가 유일합니까? 우주의 이 지역에서는 그렇습니다. 휴머노이드의 생물이 살고 있는 세계는 무수히 많습니다. 그들의 과학 수준은 우리들보다는 낮지만 당신들보다는 훨씬 높습니다. 우리들과 같이 고도로 진보한 문명을 가진 행성을 발견할 수 없었던 사실이 우리들도 언젠가는 소멸되지 않을까 하는 두려움을 느끼게 해주었습니다. 우리들은 다른 많은 행성들과 경제적인 교류를 하고 있습니다. 그 행성들의 지적생물들도 우리들과 똑같은 과학 수준에 있었음에 틀림없는 다른 인간들에 의해 창조되었음을 그들의 종교적 문헌을 통해 알 수 있었습니다. 불행히도 우리들은 그러한 세계들 근처에서는 창조적 수준에 도달한 문명을 발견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우리들의 연구가 진전되어 매번 더 멀리 우주를 탐사하는 일이 계속되고 있으므로 좀 더 멀리 나가면 찾을 수 있을지도 모르지요. 대부분의 경우 그들의 행성이 태양에 너무 근접해서 생명이 살 수 없게 되었거나 아니면 태양이 폭발해 버렸거나 냉각되어 버렸을 것입니다. 비록 우리들의 태양계에 현재 아무 이상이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 모든 사실이 우리들로 하여금 최악의 사태에 대한 불안을 느끼게 합니다. 당신이 살고 있는 곳에는 종교가 없습니까?
우리들의 유일한 종교는 인간의 재능입니다. 그것만을 신뢰하지요. 그리고 우리들은 만나지도 못했고 어디 있는지 결코 찾을 수도 없는 우리 자신의 창조자들에 대한 추억을 특별히 사랑합니다. 그들은 소멸되었음이 분명합니다. 이러한 경우에 대비하여 그들은 거대한 우주선에 그들의 모든 지식을 소장한 다음 우리 행성의 궤도를 돌게 했습니다. 그 우주선은 그들의 세계가 멸망했을 때 자동적으로 우리들의 행성에 착륙했습니다. 그들 덕분에 우리들은 지식의 횃불을 받았습니다. 우리들은 이 횃불을 지구인이 받는 것을 보고 싶습니다. 만일 당신들의 행성이 멸망한다면 우리들이 멸망할 경우 같은 조치가 마련될 것입니다. 그리하여 당신들이 자동적으로 우리들의 지식을 물려받게 되겠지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여러분의 사랑입니다.